자, 오늘 며칠째입니까? 계산해 봐야 돼요. 지금 한 36.8도네. 9시, 오전 9시 1분이고 습도는 35%인데 습도가 좀 낮은 것 같은데, 그죠? 알은 굴렸습니까? 예, 하루하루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루 3번 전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계란을 굴려주겠습니다. 예, 지금 온도 38.1도고 오후 1시 37분, 습도는 51%입니다. 자, 굴려줘야 되겠죠. 따뜻하게 하네. 예, 닭이 품고 있으면은 닭이 발로가 날개짓으로 이렇게 살살 굴려가지고 전란을 합니다. 불이 들어오네요. 온도가 낮아지는 모양이네요. 하는데 요거는 부화기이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계란을 열이 골고루 가게 하기 위해서 돌려주고 있습니다. 자, 밖에 나오니까 36.4도네요. 아이고. 자, 이건 32도. 금방 나는 거 32도, 35.5도네요. 자, 38도네요. 오후 1시 25분. 수분은 64%. 자, 또 뒤집어 줘야 되기 때문에 1번 돌리고 2번 돌리고 돌리고, 지금 부화가 잘 되고 있답니다. 이 부분 따로 놨지. 8번 돌리고 9번 돌리고, 예, 온도가 내려가니까 <clears throat> 바깥에 내놓은 온도는 36.7도고요. 수분은 공급 안 나고, 보세요. 자, 여기 전구 담마 이렇게 덮이죠. 예, 저 열로 인해 가지고 여기 좀 녹았습니다. 딱딱하네요. 이렇게.
어미닭이 모이를 좀 먹으러 갔다 생각하고 35.5도입니다. 자, 계란을 다 했고요. 10번입니까? 5번 계란입니다. 와, 안에서 막 움직임 보입니다. <laughs> 예. 지금까지 다 성공입니다. 지금으로 볼 때. 얘는 어디 있노? 저 밑에 있는 것 같은데. 맨 밑에가 6번에 9번이다. 야, 이제 좀 더 있으면 더 또렷하게 보겠다, 자. 이것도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요 있는 것도 요. 쪽에. 그죠? 아, 있네. 꼬물거린다. 뭐, 지금 요. 예, 확인됐습니다. 9개 다. 일단은 성공인 것 같습니다. 야, 온도가 높나? 왜 불이 꺼질 뻔? 그거는 왜 꺼요, 놈데?
얘 몰라서 썩은 거였어.
아예, 되더라. 온도 몇 도인데 지금 불이 꺼지는 거. 예, 확인됐습니다. 지금 온도, 부화기 온도가 38.5도네. 그러니까 불이 자동으로 꺼지고, 지금 저녁 9시 58분. 야, 습도가 이래 났노? 37%밖에 안 된대.
오늘 열었잖아.
문 열면 습도가 났나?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동영상을 한번 올릴까? 예.